오렌지 컬러템 언박싱 영상입니다. 갤럭시핏, 가민, 미니 청소기, 소파를 소개합니다. 개봉기와 함께 제품 특징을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갤럭시핏을 위한 가죽 스트랩. 부드러운 르다비디앙 오렌지 컬러가 당신의 손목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가민 피닉스8 AMOLED 아웃도어 스마트워치는 당신의 열정을 더욱 빛낼 최고의 선택입니다. GPS와 블루투스로 더욱 스마트하게 오렌지 컬러가 당신의 개성을 드러냅니다. 51mm의 넉넉한 화면은 선명한 정보를 제공하며 당신의 모험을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3위입니다. 작고 강력한 국산 아로나 AL6200 미니 청소기로 깨끗함을 경험하세요. 핸디형, 차량용, 원룸 어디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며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슈피겐 나노팝 케이스 오렌지 베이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감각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보호력으로 소중한 기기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지금 바로 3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편안함의 혁신, 에버릴렉스 전동 리클라이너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사이즈와 부드러운 가죽, 자동 모션 기능으로 최상의 휴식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50.